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과 무역 협상을 진행 중인 국가들에 오는 4일까지 최상의 제안을 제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이 입수한 미국 무역대표부의 서한 초안에 따르면 서한에는 미국산 산업 및 농산품에 대한 관세 인하, 수입 할당량, 그리고 비관세 장벽 개선 방안 등 구체적인 항목별 제안이 포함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교역과 경제 안보 관련 국가별 구체적 약속을 명시하도록 한 점이 눈에 띕니다. 이는 무역 협상 범위를 단순한 관세 인하에서 디지털 무역과 전략 분야까지 확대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들 국가의 답변을 받은 뒤 협상 가능 범위를 설정할 계획이며 여기에는 각국에 부과할 상호 관세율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현재 협상이 진행 중인 주요 국가는 유럽연합, 일본, 베트남, 인도 등으로 알려졌으며 이들 국가와 이미 회의 및 서류 교환이 진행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은 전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오는 7월 8일 상호관세 유예 시한을 앞두고 협상 속도를 높이려는 가운데 이번 서한 발송은 협상 절차에 대한 긴박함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지금까지 체결된 협상은 영국과의 합의 정도에 그치며 이는 최종 합의라기보다 향후 협상을 위한 기본 틀에 불과합니다. 한편 트럼프 행정부는 최근 워싱턴 DC 연방법원이 국제비상경제권한법을 근거로 한 관세 부과 권한을 인정하지 않은 판결에 대해 항소법원의 판결 효력 정지를 요청했습니다. 이 판결은 미국 내 두 업체가 제기한 소송에 국한됐으나 대통령의 관세 부과 권한을 크게 제한해 무역 협상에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해당 법원의 판결이 여러 나라와의 무역 협상에 악영향을 끼친다고 주장하며 법적 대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